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이간질한이유.
어머니, 시누이들이 뒤에서 어머님 흉을 엄청 본다더라고요. 정말 속상해요.
며느리가 저에게 와서 한 거짓말입니다. 저는 60대 초반 시어머니입니다. 며느리 지은이가 참 착하다고 생각했어요. 5년 동안 저한테 잘해주고 딸들과도 사이좋게 지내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작년부터 지은이가 시누이들 대화를 몰래 듣더니 저에게 와서 말했어요.
어머니가 편애한다고. 불만이 많던데요. 특히 큰언니가 화나서 어머님 욕했어요.
처음엔 믿지 않았지만 계속 그런 말을 하니까 결국 큰딸을 불러서 따졌어요. 내가 편애한다고 불만이 그렇게 많니? 큰딸은 황당해했어요.
엄마, 무슨 소리야? 누가 그런 말 했어?
더 교묘한 건 그 다음이었어요. 지은이가 큰딸에게 가서는 이런 말을 했대요.
언니, 어머님이 언니만 미워하신다더라고요. 저도 중간에서 정말 힘들어요.
그 후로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딸들은 저를 멀리하기 시작했고 저도 딸들이 원망스러웠어요. 지은이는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어머님, 제가 어머님 편이에요. 시누이들이 그러셔도 저는 어머님만 믿어요.
그런 말로 저를 더 꼬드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지은이 핸드폰을 보게 됐어요. 친구와 주고받은 카톡이 화면에 떠 있었는데
시댁 이간질 성공. 이제 시어머니가 완전 내 편이야, 크크. 시누이들 다 밀어내고 나 혼자 재산 독차지할 거야.
그제서야 모든 게 지은이의 계획이었다는 걸 알았어요. 지은아, 내가 우리 가족을 이렇게 망가뜨린 거야?
어머니, 이제 들키네요. 네, 맞아요. 다 제 계획이었어요.
뻔뻔하게 대답하더라고요. 다음 날 딸들을 불러서 모든 걸 털어놨어요. 미안해, 엄마가. 지은이 말에 속아서 딸들도 울면서 말했어요.
엄마, 저희도 지은이가 그런 말해서 서운했어요.
결국 지은이는 아들과 이혼하고 집을 떠났어요. 5년 동안 우리 가족을 속이고 이간질했던 거였어요. 여러분도 이런 며느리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